경상남도 남해군은 남해안의 중심부에 위치한 섬 지역입니다. 지리적으로는 육지와 단절된 섬이지만 남해대교와 창선, 삼천포대교를 통해 차량 이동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어 사실상 내륙에서의 접근성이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부산이나 창원, 진주 등지에서는 차량으로 1시간 반 내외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죠. 남해는 행정구역상 군 단위지만 관광객 유입이 꾸준한 지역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사이에는 도시 생활에서 벗어난 조용한 휴식처로서의 이미지가 강화되면서 전통적인 해수욕장 중심의 관광지에서 감성 숙소나 프라이빗 스테이 위주의 숙박형 관광지로 전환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키우노에서는 직원이 본인의 집이나 건물을 지을 경우 회사 차원에서 원가에 가깝게 시공 지원을 해주는 복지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설계 단계부터 직원의 의견을 반영하고 시공 역시 외주가 아닌 내부 인력 중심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비용을 줄이면서도 품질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직원 입장에서는 단순한 시공 경험을 넘어 공간 구성, 자재 선정, 공정 관리에 이르기까지 실제 건축 전 과정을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에 방문한 프로젝트 D-는 이 복지 제도 덕에 진행되는 공사 현장입니다. 설계에만 1년 이상의 시간이 걸렸고 한때 공사가 중단되기도 했지만 다시금 재개되어 현재 외형과 내부 구조가 점차 갖춰지고 있습니다. 회사와 직원이 한 방향을 바라보며 만들어가는 과정이기에 디테일과 밀도가 곳곳에 담겨 있습니다. 공간마다 고민의 흔적이 묻어나고 동선과 배치, 마감 하나하나에 설득력 있는 이유가 담겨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 공간의 구체적인 모습, 그리고 외관 마감부터 조경까지의 세부 내용을 하나씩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현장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외관 마감 방식입니다. 노출 콘크리트를 그대로 두지 않고 전체적으로 연한 다홍색 계열의 색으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게 주변 풍경하고도 잘 어울리면서 공간 전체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선 벽을 조적으로 쌓은 다음 미장 작업을 하고 그 위에 도장하는 방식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방문했을 때는 작업 속도에 따라 조적을 하는 곳도 있고 미장을 하는 곳도 있었고 이미 도장이 된 곳도 있었습니다.
특히 프로젝트 D-는 외부 도로에서 내부가 들여다 보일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벽의 높이도 기존보다 더 올렸습니다. 야외 수영장이 설치될 자리인 만큼 외부 시선을 차단하는 건 필수였고, 도로에서 바라볼 수 있는 벽 쪽은 높이도 좀 더 보강해서 조적 후 미장 그리고 도장이 들어갑니다. 벽색은 전체적으로 다홍색이 중심이지만 오른쪽 측면에는 아이보리 계열을 적용해서 단조롭지만은 않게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딱 보면 색이 튀는 느낌은 아니고 조금 더 볼륨감이 살아나게끔 톤을 나눠서 마감한 형태네요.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마감 순서가 꽤 체계적이고 정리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체 라인을 맞추는 기준도 일정하고 각 벽면의 색 분할이나 연결부 디테일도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이 보였습니다. 현장에서 보면 단순히 벽만 세운 게 아니라 전체 볼륨과 질감까지 고려해서 외관을 잡아가는 과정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외장 마감은 단순히 마지막 겉모습을 꾸미는 일이 아니라 그 건물이 가진 인상 전체를 만드는 일이라는 걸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가동과 나동은 전체적으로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지만 지형의 단차를 반영해서 배치 높이에 약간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입구 쪽에서 가까운 건물이 가동, 계단을 따라 위쪽으로 올라가면 나동이 위치해 있는데요. 두 동은 서로 간섭이 없도록 적당한 거리와 높이 차이를 두고 배치되어 있어서 각 건물의 독립성도 잘 확보된 모습이었습니다. 가동은 앞쪽에 위치해 있어 햇빛을 잘 받는 구조고, 나동은 그 뒤쪽에 위치하다 보니 자칫하면 일조량이 부족해질 수 있었는데 이 부분은 설계 단계에서부터 충분히 고려된 상태였습니다. 실제로 나동은 건물 자체를 조금 더 높여 시공했고, 거실과 침실에는 큰 창을 배치해서 채광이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그 덕분에 햇빛이 부족하거나 내부가 어둡다는 느낌은 거의 없었고, 실내에서도 바깥 풍경이 잘 보이도록 시야가 열려 있었습니다. 두 동 모두 방문 당시 인테리어 목작업이 한창 진행 중이었습니다. 1차 방문 당시에는 내부 진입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던 걸 생각하면 공정 진행 속도가 꽤 빠르게 진행된 편입니다. 침실에는 침대 2개가 기본으로 배치될 예정이고, 가구 배치에 맞춘 콘센트나 조명 위치도 대부분 확정된 상태였습니다. 전체 공간 약 20평 정도 되는 공간에서 필요한 요소들을 실용적으로 구성했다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특히 내부 구조에서 인상적이었던 건 화장실, 샤워실, 세면대가 전부 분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보통은 공간 제약 때문에 한 공간에 모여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 화장실은 양변기만 있는 독립공간, 샤워실은 또 따로 있고, 세면대는 화장실과 샤워실 사이 외부에 나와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 사람이 필요에 따라 동시에 사용 가능한 구조라 실제 사용성도 좋을 것으로 보이고, 작은 공간 안에서 기능을 나눠 설계한 접근이 꽤 실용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각 공간 간의 문 열림 방향이나 동선 처리도 잘 정리된 상태였는데요. 이런 디테일들이 실제 숙박 운영에서 체감되는 만족도를 좌우하는 만큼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이 보였습니다.
가동과 나동 사이에는 높이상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각 동의 진입을 위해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계단 마무리 시공에는 현무암 판석이 사용될 예정인데요. 표면이 자연스럽게 거칠고 마찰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미끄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무암으로 계단 마감을 할 경우 별도의 미끄럼 방지 처리 없이도 미끄럼 방지의 역할을 해내고 마감이 깔끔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실용성과 디자인 측면 모두 좋은 선택으로 보였습니다. 계단의 폭과 경사도도 무리 없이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걸음을 옮길 때 부담이 없었고 계단의 상단과 하단이 벽체와 잘 이어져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이질감이 없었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올라가 보면 계단 자체가 공간의 연결 통로라는 기능뿐 아니라 분리된 두 동을 하나의 공간처럼 인식시키는 역할도 하고 있었습니다. 건물의 배치가 딱 직선적으로 떨어지지 않고 살짝 비스듬하게 틀어져 있는 구조라서 계단을 포함한 전체 동선도 자연스럽게 그 흐름을 따라갑니다. 이런 배치는 실제로 이용할 때 시야를 조금씩 열어주기 때문에 사용자가 공간을 이동하면서 답답함을 느끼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가동과 나동은 외부에서도 물론이지만 각각 완전히 분리하듯이 벽이 높여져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가 완벽히 보장된다는 점도 꽤나 좋아 보입니다. 가동과 나동의 높이 차이가 있다고 해서 위에 있는 나동이 아래에 있는 가동을 내려다볼 수 있다거나 혹은 그 반대로 아래에서 위를 올려다본다는 게 구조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휴식을 즐기기에 좋아 보이네요. 그럼에도 계단을 타고 가동과 나동 안으로 들어왔을 때 맹목적으로 프라이버시를 챙기기 위해 시야를 가리지도 않았기 때문에 내부에서 봤을 때 개방감은 또 괜찮은 편입니다. 지난번 현장 방문에서 가장 기대되는 공간 중 하나는 단연 수영장이었습니다. 수영장은 각 동의 야외 테라스 쪽에 배치되어 있고 오버플로우 구조로 설계되어 물이 가장자리를 넘치듯 흐르는 형태로 마감될 예정이었습니다. 아직 펌프나 여과기 같은 주요 장비는 들어오지 않았지만 물의 순환을 위한 구조나 배관 준비는 일정 부분 마무리된 상태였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수영장 상단 거의 끝 부분까지 물이 차오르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물이 흐르는 아래쪽 공간을 통해 여과기를 거쳐 다시 수영장으로 돌아오는 순환 시스템이 구축될 예정입니다. 수영장의 깊이는 약 1m 20cm 정도로 계획되어 있는데 어린아이를 동반한 가족 단위 손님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깊이를 너무 깊게 잡지 않았기 때문에 연인은 물론이고 가족 단위도 방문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수영장 바닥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적용된 마감재를 사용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지난번 방문 때 언급되었던 불멍존의 경우 어떤 구성으로 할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기에 추후 방문하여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수영장과 불멍존이 설치될 마당의 경우 전체적으로 보면 외부 공간은 시선과 동선을 분산시켜주는 배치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테라스를 기준으로 기능별로 공간을 분리해 각자의 용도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하나의 흐름처럼 이어지게 만든 구성이었고, 이런 점은 실제 사용 시 만족도에도 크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에서 조경은 아직 본격적으로 마무리된 단계는 아니지만 나동에는 디귿자형으로 형성된 건물의 안쪽 부분에 수양단풍이 우선 식재된 상태입니다. 수양단풍은 가지가 아래로 늘어지며 우산처럼 펴지는 수형을 갖고 있어 전체 공간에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어주는 수종인데요. 잎은 얇고 섬세한 형태로 계절마다 색감 변화가 크고 성장 크기가 크지 않아 소형 조경에 적합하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병충해도 비교적 괜찮은 편이라 사계절 포인트 조경으로 자주 활용됩니다. 특히 이번 현장처럼 프라이빗한 숙박 공간에서는 눈에 띄는 조경 포인트가 하나쯤 필요하기 마련인데 그 역할을 수양단풍이 어느 정도 채워주고 있었습니다. 테라스나 벽체 사이에 배치돼 있어서 실내에서 바라봤을 때도 시야가 자연스럽게 분산되는 효과가 있었고 공간 전체가 너무 단단하게 느껴지지 않도록 시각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데에도 도움이 되고 있었습니다. 현재는 공사 현장 작업 진행 상황에 따라 나동 쪽에만 우선적으로 식재가 완료된 상태지만 향후 공정이 더 진행되면 가동 앞쪽이나 마당 경계 부분에도 같은 수종인 수양 단풍이 추가로 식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단순히 외관을 아름답게 보이게 하기 위한 조경이 아니라 사용자의 동선과 시야 흐름까지 고려한 설계라는 점에서 프라이버시 확보는 물론 공간 분할, 시선 유도까지 복합적인 역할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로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기능과 미적 요소가 함께 반영된 계획된 조경이라는 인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젝트 D-의 외관 마감부터 내부 구조, 수영장, 그리고 조경까지 한 공간이 완성되어가는 과정의 디테일을 살펴봤습니다. 직원이 직접 기획하고 회사가 함께 만들어가는 스테이기에 작은 결정 하나에도 이유와 고민이 담겨 있었는데요. 앞으로 이 공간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또 실제로 운영이 시작되었을 때 어떤 모습일지는 저희도 계속 지켜보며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